할렐루야. 12월 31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찬양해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세림 받아 살았네. 늘 붙드시 부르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지 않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42장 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42장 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42장 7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7과 숫양 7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캐슈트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름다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함께 읽습니다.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2021년 마지막 날 새벽 기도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모두 수고하셨고 또 특별히 이렇게 한 해 동안 예배의 자리에서 또 기도의 자리에서 하루의 시작을 함께 하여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또 새해에도 더 건강하셔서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계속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오후 이제 밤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날씨가 좀 다소 쌀쌀하지만 또 새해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11시 30분에 본당에서 예배가 있고요. 1시 전에 12시 반에서 1시 사이에 끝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또 한 해의 시작을 또 예배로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으니까 새벽 기도는 토요일 새벽 기도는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주는 새해이기 때문에 다음 주 새벽 기도는 본당에서 특별 새벽 기도회로 한 주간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욥기의 마지막 날이죠. 사실 오늘을 위해서 욥을 지금까지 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고 이전보다 갑절의 축복을 더해 주십니다. 먼저 7절, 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7절 하반절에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못함이니라. 8절 하반절에도 보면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여기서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첫째는 나의 종 욥이라는 뜻입니다. 7절에 내 종 욥이다. 8절에도 앞에 보면 내 종 욥에게 가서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든즉 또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첫째는 하나님이 욥이 옳다. 그리고 욥의 친구들이 옳지 못하다. 하나님이 판결해 주셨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욥의 상황에 대해서 여러 말들을 하였지만 너희가 말한 것이 욥의 말보다 옳지 못함이라. 욥의 말도 다 옳은 것은 아니지만 욥의 말이 하나님 앞에서 씨름했던 욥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울었던 욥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옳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욥에 대해서도 다 알지 못하였다. 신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러죠. 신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억울해도 인내하고 또 선으로 악을 갚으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이유는 마지막에 우리를 신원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신원하시는 하나님이 없으면 이 땅에서 아무렇게나 살죠. 우리도 악으로 악을 갚죠. 또 우리가 불의한 자의 형통을 우리도 부러워하고 믿음을 던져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최종 판결권자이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고난 속에 있지만 또 인내하고요. 또 불의함이 있지만 우리가 의로움을 선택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또 우리를 갚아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이 다 판결하실 것입니다. 9절에 보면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욥의 삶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도 귀하죠. 아, 참 열심히 사셨네. 믿음으로 사셨네. 사람들이 인정 못 받으면 슬프죠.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인정하면 얼마나 기쁩니까? 근데 사람들의 인정보다 더 기쁜 거는 자기 스스로의 인정이죠. 부끄럽지 않게 나 열심히 살았다. 크게는 못 이뤘지만 나 최선을 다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이게 부끄럽지 않으면 사람들의 인정보다 더 떳떳하죠. 그러나 여러분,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이 여러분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인정하고 자기가 자기를 아무리 인정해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욥의 삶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부정했습니다. 너 죄의 결과 아니냐.
너 고난을 보니 죄가 있구나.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구나. 욥은 자기 스스로를 아무리 돌아봐도 난 잘못한 게 없는데 그래도 자꾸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 빨리 쉬고 싶다. 내 안식을 취하고 싶다. 자기 삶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들이 있었는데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욥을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욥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시고 욥을 기쁘게 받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하나님과 자녀로서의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그 기도의 권세를 보여줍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에게 너희 잘못을 속죄하라 말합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너희는 수소 7과 숫양이 7을 가지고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라. 욥은 하나님께서 욥의 기도를 들으시고 친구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10절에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을 주신지라. 욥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의 권세입니다. 기도는 매이게도 하고 풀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교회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러분, 모든 매인 것들이 있습니까? 또 여러분 무엇을 풀기를 원하십니까? 또는 무엇을 단단히 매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것이 기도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주신 권세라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주신 권세라는 것입니다. 욥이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욥의 곤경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시간을 정하여 함께 온 교회가 이렇게 기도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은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위하여, 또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 또 우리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작은 기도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땅에서 매고 땅에서 푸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또 하나님께서 욥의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11절에 보면 이에 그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고 위로하고 각각 캐싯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욥의 형제와 자매들, 친척들이죠. 또 이전에 알던 모든 이웃들이 다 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 떠났어요. 손가락질하고 수군거리고 조롱했습니다. 욥이 흥했을 때는 다 가까이 있던 사람들인데 욥이 망했을 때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떠났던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풀어주셨습니다. 욥의 곤경을 돌이켜 주셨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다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관계를 우리가 회복하려고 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애써도 어떻게 관계가 잘 안 돼요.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을 먼저 풀어주셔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가 바뀝니다. 그러면 또 우리를 보고 다른 이웃들이 아, 저 사람이 뭔가 바뀌었네. 내가 뭐 생각이 잘못됐나? 내가 잘못되었나? 그러면서 또 풀어지는 거죠. 욥이 지금 고난당할 때 다 수군거리고 떠났잖아요. 욥이 이웃들에 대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친척들에 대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섭섭하기 이를 데가 없죠. 섭섭하면 어떻게 말이 거칠게 나가죠. 섭섭하면 어떻게 표정이 싸늘해지죠. 근데 하나님께서 욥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욥의 곤경을 풀어주시니 욥이 다 잊어버렸어요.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와서 13년 동안 노예로 종으로 또 감옥에서 죄수로 살다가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이후에 이제 기근이 들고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온 형들 그리고 가족들을 다 만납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죽고 형들이 두려워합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요셉이 복수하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동생 요셉이 우리에게 복수하지 않을까. 그때 요셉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신들이 나를 이곳으로 보낸 것 같고 당신들이 내 인생을 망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고 그래서 가족뿐만 아니라 민족을 살리고 또 열방을 살리는, 그 당시에 애굽에서 나는 모든 곡식으로 그 이웃 나라들이 다 기근 가운데 굶어 죽을 때 욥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거죠. 당신들이 나를 보내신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당신들은 염려하지 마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복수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셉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이 회복되니까 미워하던 것, 또 어떻게 보면은 그 마음에 맺혔던 모든 것을 다 풀어지는 거죠. 용서하는 거죠. 관계가 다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죠. 그리고 그와의 모든 관계들이 다 회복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의 물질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12절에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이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처음보다 더 복을 주셨습니다. 순서가 여러분 우리 잘 중요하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사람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그리고 물질의 회복입니다. 그래서 요한 3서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내가 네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먼저 영혼이 잘되는 거죠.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풀려야죠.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전히 회복돼야죠. 그 다음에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죠. 범사에 물질의 회복이 있고 건강의 회복이 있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돈이 있어야지 다 회복된다. 떠났던 사람도 물질이 있어야 돌아온다. 우리 가족도 물질 때문에 이렇게 깨어졌다. 물질이 있으면 회복된다. 여러분 꼭 그런 게 아니에요. 먼저 믿음 안에서 회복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사랑 안에서 회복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질에 있고 없고는 그 이후입니다. 하나님과 앞에서 믿음이 회복되었고 이웃과의 모든 관계들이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하나님께서 욥의 물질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제 욥에 대해서 수군거리던 사람들이 다 입을 다물죠. 그의 환경을 보면서 그의 형편을 보면서 다 죄의 결과라고 하나님의 징계라고 수군거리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모든 회복 속에서 입을 다물게 되었습니다. 13절에 보면 어떻게 보면 욥이 다 회복돼도 여러분 가족이 회복되지 않으면 너무 슬프겠죠. 13절에 보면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습니다. 이전에 아들 7과 딸 셋이 있었는데 다 하나님께서 새로 주셨어요. 첫째 딸은 여미마라 하였고, 여미마는 비둘기란 뜻입니다. 내 비둘기. 둘째 딸은 그시아라 하였고, 그시아는 향기라는 뜻입니다. 나의 향기. 그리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하였더라. 게렌합북은 뿔이라는 뜻입니다. 나의 능력, 나의 힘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들들을 주셨는데 아마 욥도 딸들을 너무 예뻐했나 봐요. 딸은 이름을 다 밝히고 있습니다. 나의 비둘기, 나의 향기, 나의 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가족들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여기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욥이 재혼했겠죠.
뭐 도망간 부인이 돌아왔을까요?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밝히지 않으니까. 왜냐하면 아들 7과 딸 셋을 낳으려면 <laughs> 부인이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해체되었던 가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귀한 자녀들을 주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가정에 또 여러분들의 주변에 또 이렇게 해체된 가정들, 또 상처 입은 가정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래서 이전의 모든 상처와 모든 아픔을 감싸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16절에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그 후에 140년, 욥의 총생애가 140년이 아니라 모든 것이 회복되고 나서 고대 세계에 140년을 더 살면서 아들과 손자 4대. 그러니까 몇 대를 본 거죠? 5대를 본 건가요? 아들 5대. 최근에 우리 방정희 권사님이 <laughs> 증손을 보았는데 욥은 이제 5대 손자 4대니까 6대인가요? 뭐 하여간 <laughs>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에게 장수의 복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고 모든 아픔, 모든 상처, 모든 명예, 모든 무너진 것들을 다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2021년 올해 표어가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여 주소서입니다. 우리의 한 해를 마감하면서 욥의 회복처럼 우리 성도들의 삶이, 가정이, 일이, 무엇보다 믿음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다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그 뉴스를 봤더니 그 오미크론이 인류에게 선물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게 무슨 표현인가 했더니 아주 감기처럼 그냥 이제는 전파력은 그 어떤 바이러스보다 빠른데 델타보다도 빠르고 그래서 뭐 내년에 거의 인류의 절반 이상이 감염될 수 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가볍게 앓고 지나가는 감기처럼, 감기는 이제 우리가 걸려도 약 먹고 또 예방주사 맞고 뭐 이런 것처럼 이제 오미크론이 그만큼 이제 점점 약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코로나의 끝이 보인다. 치료약도 개발되고 이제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무려 2년이나 고통받았는데 이제 이 모든 것이 회복되고 새해에는 더 새롭게 되고 모든 은혜들이 또 하나님의 모든 사랑과 우리 모든 삶이 회복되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욥기를 읽으면서 정말 같이 마음 아파했고 같이 슬펐고 같이 답답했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갚아주십니다. 욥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셨고 또 욥의 기도에 응답하셨고 하나님과 욥과의 모든 관계들, 하나님이 욥을 용납하셨고 기쁘게 받으셨고 욥이 기도할 때 욥의 곤경을 돌이키셨고 욥을 떠나고 욥에게 손가락질했던 많은 사람들이 돌아와서 그를 위하여 위로하고 그에게 사과하고 그에게 축복받았으며 하나님께서 욥의 물질 또 무엇보다 욥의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을 회복시켜 주셨고 그가 노년까지 장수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의 삶을 돌렸노라. 그의 모든 고난 속에서 사단의 시험도 있었고 고난이 있었지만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켰던 욥의 삶을 보면서 우리도 신원하시는 하나님, 나를 알아주시고 나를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있기에 우리가 현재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고 불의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으며 우리가 선으로 악을 갚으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욥의 회복을 기대하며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올 한 해 우리가 우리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주여, 2021년을 마감합니다. 모든 가족들, 모든 성도들, 우리의 모든 일터들, 우리 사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2022년에는 새로운 은혜로, 주님 주신 새로운 복으로 우리가 새로운 희망으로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가고 안 오는 2021년을 보내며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며 하나님을 붙들고 동행하는 귀한 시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